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 지금부터 노인 안전사고의 유형별 사례와 그 대처 요령을 살펴보겠습니다. 노인은 운동 능력이 좋지 않죠? 큰 위험이 없는 가정 내에서도 마룻바닥에서 넘어지거나 화장실에서 미끄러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연세가 있을수록 더욱 위험합니다. 다음은 교통안전사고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80대 노인이 신호를 지키지 않고 도로를 건너다 달려오던 차에 부딪히고 마는데요. 노인 교통사고 사망자는 매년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사망사고의 70% 이상이 보행 중 사고였습니다. 이분은 어디로 나가시려는 참인가 봅니다. 그런데 갑자기 승강기가 멈춰서는데요. 이럴 때는 문을 억지로 열지 말고 안전수칙에 따라 침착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괜찮아요. 안 쳐도 이제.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산에서 미끄러지면 머리, 엉덩이, 손목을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산간지형의 특성상 해가 지면 지형을 알아볼 수 없기 때문에 시야가 흐린 어르신들은 길을 잃을 수 있는데요. 여러 사람과 동행하거나 날이 저물기 전에 꼭 내려오는 게 좋습니다. 자, 우리 곁엔 위기에 노출된 노인이 많습니다. 사회의 관심과 배려가 필요하겠지만 노인 스스로 삶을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안전수칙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모두 함께 건강하고 안전한 삶을 살아갑시다.